시편 백이십칠 장 일 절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사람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수고하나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시면 모든 수고가 헛됩니다. 제비가 처마의 거처를 마련하는 것은 집주인의 은혜를 받았음이니 주인이 허락하지 않으면 진흙 한 덩이 지푸라기 하나도 들여놓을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나이다. 하나님은 만물의 주인이시니 은혜를 베푸사 복을 나누어 주시고 어떤 이는 풍찬노숙을 하고 어떤 이는 초막에 거하고 어떤 이는 궁을 차지하나이다. 하나님이 집을 세워주지 않으시면 사람이 집을 세울 수도 없고 크고 웅장한 집을 건축할지라도 거주의 은혜를 주지 않으시면 들어가 살 수가 없나이다. 집을 짓는 것도 은혜이고 매매든지 전세든지 월세든지 사고 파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간절히 기도하오니 일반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선량한 사람들에게 특별한 은총을 내리소서. 주여, 주택시장에 안정을 주소서. 주택시장의 하락세가 크고 깡통전세와 역전세가 늘어나고 있어 우려를 사고 있습니다. 수도권과 비수도권을 막론하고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고 내년까지 물량이 쏟아진다고 하니 임대인들과 임차인들이 근심하고 있습니다. 주여, 부동산 정책이 안정되길 바라고 주택시장이 평안하길 바라나이다. 빌라 전세 사기 문제가 사회적인 이슈가 되다 보니 빌라가 찬밥 신세가 되어 매매든 전세든 꺼리고 있습니다. 보증금 미반환 리스크로 세입자들이 빌라를 꺼리고 투자자들까지 꺼리면서 경매 물건이 십 회 이상 유찰되는 사례가 속출되고 있습니다. 주여, 집을 사는 사람도 파는 사람도 임대인도 임차인도 걱정 근심 없이 거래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속이는 일도 없고 속는 일도 없는 그런 세상이 되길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나라를 지켜주소서. 하나님이 나라를 지켜주지 않으시면 백만대군과 첨단 무기가 있다 하여도 재정만 축낼 뿐 소용이 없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지 않으시면 인재가 해변의 모래알처럼 많아도 걸음으로 쓰기에도 모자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라를 지켜주시면 사무엘 같은 한 사람만이라도 족하고 엘리사 같은 한 사람만 있어도 족합니다. 주여, 부동산 경기로 인하여, 주택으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살아갈 소망을 주소서. 부동산 경기가 안정되고 주택시장이 정상화되게 하소서. 많은 사람들이 내 집 마련을 위해 오랜 세월 자지 못하고 먹지 못하고 아끼고 모은 자산을 잃지 말게 하시고 꿈이 수포로 돌아가지 않게 하소서. 근면한 사람들이 잘 되고 성실한 사람들이 잘 살고 선량한 국민들이 평안한 세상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